좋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마크도 싸워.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이 대이요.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아니 아니 오른쪽 애들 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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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안 죽는 게 나아. 힐하고 가 힐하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끝났다 맞지?
오케이. 들어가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이스! 일로와 이 개새끼야. 힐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빠! 아 나이스 어부지리.
승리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coughs> 슈퍼 겁쟁이들의 쉼터.
시셀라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늘 약간 위험한데? 아!
생존자 숫자가 적어지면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컷.
야 딴팀 딴팀.
뭐야 여기 딴 사람 딴 딴 딴 팀.
딴 팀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서서 서서 얘 두 명밖에 없는 것 같아. 야 얘 끝인데? 얘가 마지막인데 얘들이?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포션 좀 있는 사람 포션 좀 있는 사람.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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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오케이.
참 많았는데?
맞아 가, 쭉 가자.
한 발 더? 아, 씨발.
까비 까비.
쭉 쫓아, 쭉.
쭉 갈게.
쭉 가자, 쭉 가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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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자.
이속 개빠른데?
뭐야?
두 개,
도망가. 도망가. 어이 라스트.
뭐야 왜 벌써 끝이지?
라스트 있다. 아 위클 위클 얼굴도 못 보고 먹고 다시.
야 내가 나한테 왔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드론 유치해서 어차피 딜도 약한데? <laughs> 그렇게 무시하고 뒤에 있는 셔도 쳐도 될 텐데.
나도 사 나도 사드론이긴 하다 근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일로와.
태어맞았.
와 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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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지? 뭐지? 진짜?
일로.
무슨 일이지?
치. 첫
생동물 아니야? 아니구나.
사람, 사람 누가 있다.
아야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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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었어 죽었어 쟤네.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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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웃었다.
생존자가
나이스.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나이스. 일단 샌디 잡아.
하나, 하나, 하나.
뒤에 뒤에 키아라.
딴 팀 뭐야?
딴 팀이야?
살렸다.
빼 빼 빼 빼 빼.
위로 빼자 일단.
아야 아야 아야랑 지아랑 팀이거든. 아야만 죽이면 한 팀 끝나고.
어, 여기 살리지 말라고. 야, 야, 혜진, 혜진, 혜진. 살리자.
지렸, 지렸죠?
나이스.
온다, 뒤에.
누나.
아, 어?
아, 어, 못 넘었어, 못 넘었어.
<laughs> 되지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되나? 안 넘어.
야, 나 아야가 괴롭, 괴롭혀.
야, 뜨... 알가? 죽여버릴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뭐야, 금, 금구. 위에 금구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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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쭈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아, 왜 일로 넘어왔다.
너 지금 넘어와서 죽어주네.
아, 템 주고 싶은, 템 주고 싶은
승리했습니다.
뭐야?
마음이, 뭐야?
어, 뭐야, 끝났어?
아, 끝이었어?
뭐야?
<laughs> 아니, 씨발, 뭔데?
뭐야? 어? 아, 그런, 어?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구역이 가속됩니다.
아, 그러네. 어, 그러네.
리얼 개싸움했네? 그래?
그래도 사야 돼.
어.
가자, 가라고 거기를? 근데 개 뭔데, 미안.
난, 난 가야 돼. 살린대.
잠시만요.
뛰는 중, 뛰는 중, 그래, 나 좀 멀어.
물, 건물로 뺐어. 들어갔냐?
어. 갈 거야?
뛰는 중, 뛰는 중, 뛰는 중.
도망갔어?
갈자.
아, 왔다. 야, 뭐야, 딴 팀, 딴 팀.
뛰는 중, 뛰는 중, 뛰는 중.
오케이. 위로, 위로, 위로 드리블. 여기도 사람. 우리 거네?
우리 거라고? 오케이. 속박, 속박, 속박. 속박, 속박.
아이고. 살, 살 수 있냐?
아니, 야발. 일단 살리는 게 낫지 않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집었어, 집었어, 집었어.
아, 오, 회피! 어허, 회피!
오! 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위에 못 갈았는데, 우리? 빨리 살려야 돼.
다들 필요해요.
소리. 아, 너구나.
어?
아니네.
어?
야, 우리 아이, 아이솔, 아이솔.
죽었냐, 아이선?
쟤들 템이 안 좋아가지고 할만하거든? 이솔아, 안 돼!
아, 야, 딜, 딜 다 했다.
아, 진짜.
한 방, 한 방, 한 방!
누군가가
차!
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 얘 잘 싸웠다.
네이스.
입니다.
어림도 없지.
아, 근데 저 뒤에 막혀가지고 이거 그냥, 그냥 이래요. 야, 가두리 형식.
마트 있냐, 너?
가두량식, 가두량식.
가두리 형식.
가두량식, 가두량식. 좋아, 좋아.
가두리 형식.
가두량식, 가두량식.
그래, 내가 먹었어.
오케이.
으, 존버!
끝났다. 됐다.
오케이, 쉬워.
포커싱, 포커싱. 이제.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laughs> 나 바로 왔다.
나이스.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시체 컨트롤, 시체 컨트롤.
승리했습니다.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두리 형식. <laughs>
야, 저기 스위치 갈렸다.
뒤에 먼저, 뒤에 먼저.
나 앞에 볼게.
나 살았어.
네. 스위치 하나씩 잡고.
오케이. 나 살짝 빠질게.
빠져도 됨, 빠져도 됨, 빠져도 됨.
오케이, 오케이.
끌.
잡을 수 있어.
아씨.
못 잡으면 초이치 갈자. 그냥 초이치 갈자. 초이치 갈자. 가, 가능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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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능해? 초이치 갈자. 초이치 갈자.
갈자, 갈자, 갈자.
구역이 지정됩니다.
아 잠깐, 아카바나보다 키노가서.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서서히 서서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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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물어.
설정됩니다.
한순간이겠지만
얘 먼저 하자.
오! 유키! 유키! 어이 어이 일 등 우리 거라고.
발목을 잡을 것이다.
그걸 있다.
하나 뒤에.
나 내 거 서서히. 시절로 많이 온다. 내가 시절로 볼게. 니들 리타, 니들이 리타 볼 수 있어.
아.
친구 없으면 그냥 가만히 꺼져 있어, 쟤들아.
<laughs> 티밍하지 마세요.
<laughs>
저도
티밍하지 마세요.
근데 마음에 안 드는 한 명 말해. 내가 내가
의식이다. 얘 끌어볼게.
발목을 잡을 것이다.
일로와. 잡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리타 일로와.
입원하기 전에는 집에서만 살았어요.
끝났다.
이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벗어나는 거, 살아남는 게 강한
승리했습니다.
아,
피가 안 나는데?
것이라는 말이.
여기서
어, 딴데?
나왔어.
멈출 순 없어.
아 존나 세.
얘 싫어 빠졌어. 오케이.
생존자가
어?
나간대?
사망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야 먹었는데 이거?
싸워?
연주는 멈추지 않을 거야.
어.
여기 발소리. 야 곰 잡았다.
오케이. 아니, 저 볼 수 있나? 그냥, 그냥 너가 이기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괜찮아.
칼 내가 놓잖아.
아, 스모 나한테 있긴. 아, 그래, 좋았어.
아 그래? 어 뭐야? 야야 위에 잡자.
아, 있다. 오케이. 누가 봤어?
까꿍.
싫어 가네?
매혹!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 뭐야?
아예 나 나서스잖아.
치자 치자.
아, 엠, 엠아이래, 로라이.
왔어?
응.
아예 잡자. 아이씨.
힘이다.
오, 왜 이렇게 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다른 팀이었구나.
레이더.
어 있다. 현우 현우 잡아야겠다 일단.
바다를 보면서 노래하는 건
어, 뭐야, 나.
와.
와, 그걸 막혔어.
매혹. 아 슬로우.
진짜
생존자가
진심 펀치.
<clears throat>
사망했습니다.
전봇대.
아니,
아니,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
아까부터 왜 이딴 거만 나오냐고.
왔다 왔다 우리.
뛰세요, 뛰세요.
괜찮아요. 아직
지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춤춰. <laughs>
승리했습니다.
사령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에이, 죽음이다.
<clears throat> 현우가 놀 줄 아네.
아, 이거지.
걸까?
안 타냐? 아유.
니가 기다려줘야지.
하트 굴리니까 좋다.
양각 잡히지 않을까?
좀 아플 거예요.
할 거야? 응. 까비.
아씨.
누구?
싫어요.
죽었네.
뭐야, 왜 던졌어?
자, 달려보자고.
인간이. 얘는 안 온다, 근데?
깎고. 지금은 죽여주지 않겠어요.
평화, 평화를 위해서.
아씨, 내 더블유. 아, 뒤에 애들 오면 끝났는데?
뒤에도 못 넘어 끝이지.
음악이
이렇게 지나간 것 같아.
삼이라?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
삼이라 아펠리오스 뭐,
잡았다.
힘이 느껴져.
회복해, 회복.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기만 사기 케이스.
여기랑 약간 다르잖아.
다른 곳으로 갈까요?
야, 위험해.
도망쳐보세요.
아니면 커넥터 시작 말고 아니면 그거 가도 돼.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 피읍해되는 그 원딜 시간 돼.
잠깐만.
어? 편하겠네?
도망쳐보세요. 조준,
나이스!
짤.
이겼다.
발사. 잠시만요.
이게 위클인가?
경찰입니다.
경찰입니다!
생존자가
됐다.
나이스!
사망했
<laughs> 이걸 이기네?
느껴지는 걸까요?
야, 현우 지렸다.
승리했습니다.
좋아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쟤네가 몰라, 좀 아니라겠어.
것 같군요.
쇼이치가 너무 안일했다.
물, 너, 어, 너를 물 거면 물지.
쇼이치가.
나를 봐줘가지고.